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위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이사야 65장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송이에는 즙이 있으므로 사람들이 말하기를 그것을 상하지 말라. 거기 복이 있느니라 하나니 나도 내 종들을 위하여 그와 같이 행하여 다 멸하지 아니하고 내가 야곱에게서 씨를 내며 유다에게서 나의 산들을 기업으로 얻을 자를 내리니 내가 택한 자가 이를 기업으로 얻을 것이요 나의 종들이 거기에 살 것이라. 아멘. 이사야가 전하는 메시지의 핵심은 심판과 회복이에요. 사실 이 주제는 모든 예언서가 동일하게 다룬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늘 그렇듯이 예언서에서 반복해서 강조되는 건 하나님이 심판하는 사람은 하나님처럼 힘을 휘두르는 사람, 그럴듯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뒤에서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처럼 사는 사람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 무서운 줄 모르고 겉과 속이 다르게 사는 사람이 하나님이 싫어하는 사람, 즉 심판받아 멸망할 사람의 유형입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이런 무서운 심판보다 더 강조되는 주제가 있어요. 그게 바로 회복입니다. 하나님은 흩어진 당신의 백성을 모으고 죄에서 돌려세우면서 다시 온전케 하시는 분이지요. 이사야를 비롯해서 모든 선지자, 심지어 신약에 이르는 모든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이 메시지를 우리에게 들려줍니다. 우리가 믿고 기대어 기도하는 주님은 심판이 아니라 우리의 몸과 마음을 건강하게 회복시키시는 분이지요. 그분이 우리를 구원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주님의 도움을 구하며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당신께서는 한없는 사랑과 자비의 약속을 늘 새롭게 하십니다. 연약한 우리를 도우사 사랑의 힘으로 일어나게 하소서. 끔찍한 재난과 전쟁의 잿더미 속에서도 당신의 사랑과 위로가 깃들길 기도합니다. 주님, 심각한 고난과 시련으로 시달릴 때도 당신의 사랑이 끝나지 않았음을 우리가 깨닫게 하소서. 그리하여 모든 것이 온전해지고 회복되었을 때 그곳에 당신이 함께 계셨음을 우리가 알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